안녕하세요. 카이성형외과 이준모 원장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게 정해서 오시면. 근데 그런 건 있죠. 정해서 오셨는데 그 보형물이 제가 볼 땐 너무 아닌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일단 둘 다 장단점을 좀 설명을 해드리는 편이에요. 그래도 원하시는 걸로 하고 싶다 그러면 그로 인한 안 어울리는 결과물이 나올 가능성은 항상 주지를 시켜드리고 그래도 원하면 해드리는 편이에요. 일단 브랜드마다 할 수 있는 수술 방법의 한계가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, 그거까지 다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는 편이에요. 그분에게 적합한 수술 방법에 사용 가능한 보형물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죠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정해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만약에 맞는 경우는 오히려 전 더 좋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. 요즘엔 충전율이 높은 게 좀 많이 나오죠. 왜냐하면 동양인, 특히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조직의 양이 좀 적어요. 그런 분들이 가슴 수술을 했을 경우에 충전율이 낮으면 물풍선에 물 담을 때 조금 담으면 더 찰랑찰랑 하잖아요. 근데 좀 빵빵하게 담으면 좀 탱탱볼처럼 탄력이 오히려 높아지고 고무공처럼 되잖아요. 충전율이 낮으면 내가 어느 정도 조직이 두껍고 이런 경우에 수술을 하면 말랑말랑하고 촉감이 훨씬 더 좋죠. 대신에 충전율이 낮으면 이 주름이 잘 가거든요. 오히려 그 보형물의 주름이 겉에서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국인의 특성상 충전율이 높아야지 모양적으로는 훨씬 더 이쁠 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탱탱하게 느낄 수 있어요. 단지 조건이 뭐냐면 어떨 때 그렇게 느끼냐면 조직이 피부나 너무 얇은데 크게 원할 경우는 오히려 너무 탱탱볼 같거나 밥그릇 같거나 인위적으로 느낄 수 있죠. 대신에 어느 정도 조직이 좀 탄탄하고 있으신 분들이 크게 할 경우에 이게 촉감이라는 게 보형물의 촉감까지 만져지기까지 꽤 깊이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크게 해도 알맞은 촉감, 내 거 같은 촉감을 충분히 얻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보형물이 신형이 계속 나온다는 건 그 전에 없던 거를 좀 추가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세분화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는 옛날 보형물을 해서 안 좋다 이게 아니고 그게 맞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오히려 빠를 것 같아요. 무조건 신형 보형물이 좋다라기보다는 신형 보형물이 추가되면 추가될수록 보형물은 기성품이다 보니까 이전의 기성품으로 커버가 안 되는 분들까지도 이제 커버를 할 수 있게 됐다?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확연히 크진 않아요. 근데 보통 우리가 한 컵을 백 씨씨 이상 그 정도를 우리가 한 컵 차이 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수술을 할 때 보통 볼륨이 좀 다르신 분들 같은 경우엔 그거를 맞춰준다는 개념으로 그 차이를 이용하지, 예를 들어서 어, 삼백오십이랑 삼백칠십오가 엄청 다를까요? 라고 물어보시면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설명을 드리긴 해요. 대신에 삼백오십, 삼백칠십오에서 씨씨 차이가 아니라 직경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. 요거는 좀 크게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가슴 수술에는 씨씨보다는 요 방포 크기에 맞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그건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씨씨는 크게 중요하진 않고 오히려 보형물의 직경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슴 수술에 있어서는 보형물뿐만 아니라 수술 방법이라든지 뭐 더 나아가서는 절개 방법에 따라도 워낙에 장단점이 많기 때문에 고려해야 될 게 꽤 많아요. 물론 보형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알고 오시는 게 저희로서는 훨씬 더 편하긴 하지만 오셔서 다른 주의사항이라던가 다른 고려사항에 대해서 같이 상담을 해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상 카이성형외과의 이준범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